아침 공복에 먹으면 당뇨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는 식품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 씨앗을 이용해 만든 물을 아침에 일어나 공복에 마시면 하루 종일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는 효과가 있어 당뇨병을 관리하는 데 아주 좋다고 합니다. 어떤 씨앗일까요? 이것은 호불호가 확실한 식품의 씨앗인데요. 바로 고수의 씨앗입니다. 고수는 전 세계적으로 마법의 풀로 불리며 건강 효능을 인정받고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쌀국수에 넣어 먹는 방법이 알려져 있지만 피클을 만들 때 사용을 하거나 카레의 재료 및 와인에 넣어 먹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를 하기도 합니다. 이 고수는 특이한 맛과 향 때문에 정말 좋아하는 분들부터 전혀 먹지 못하는 분들까지 호불호가 확실한 식품인데요. 이 고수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비누 맛이나 노린재 냄새가 난다고도 말을 합니다. 이렇게 호불호가 극명한 이유는 사람마다 유전자가 다르기 때문인데요. 이 맛을 견디지 못하는 사람들은 알데히드 화학물질의 냄새에 민감한 후각 수용체와 미각 수용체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 불쾌한 맛과 향을 느낀다고 합니다. 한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동아시아인의 이십일 퍼센트가 고수를 싫어하는 것으로 밝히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렇게 호불호가 있지만 고수잎과 고수 씨앗이 당뇨병 관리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당뇨병에 좋은 고수의 효과와 당뇨에 도움이 되는 고수 먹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수씨가 당뇨병 관리에 좋은 이유는 인슐린을 정상적으로 생산하도록 돕고 탄수화물 대사를 개선시켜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화를 개선시키는 효과가 있는데 이는 혈당 수치를 안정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국립의학도서관의 연구에 따르면 췌장의 베타세포의 인슐린 방출을 조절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씨앗 추출물이 단백질과 포도당이 결합해 생성되는 최종 당 화산물을 억제해 혈관벽과 췌장의 만성염증을 유발하는 것을 예방해줍니다. 그뿐만 아니라 당뇨병성 신장병증으로 진행되는 것을 막아줄 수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한 동물 연구에서는 이 고수 씨앗의 추출물을 먹였더니 당뇨병 치료제만큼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비만과 당뇨병이 있는 동물에게 고수 씨앗의 추출물을 섭취하게 하였더니 여섯 시간 만에 당뇨병 치료제인 글리벤클라마이드만큼 혈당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당뇨병의 고수잎은 어떨까요? 마찬가지로 당뇨병에 도움이 되는데요. 일단 고수잎은 지아이 삼십삼으로 낮은 혈당지수 식품이고 백 그램을 먹었을 때는 지엘 영 점 삼으로 아주 낮은 혈당 부하지수 식품입니다. 순수 탄수화물이 아주 적고 수용성 섬유질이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어서 당뇨인들이 식단에 포함시켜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한 저널에 발표된 연구가 있는데요. 고수 줄기 및 고수 잎에는 혈액에서 당을 제거하는 효소를 활성화하는 효과가 있어 혈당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K, 엽산, 마그네슘, 칼슘과 같은 영양소가 풍부해서 전반적인 건강을 향상시켜줍니다. 아랍권 일부 국가에서는 전통의학으로 고수잎을 치료제로 사용을 했는데요. 고수에는 케르세틴과 탄닌, 스테롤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어서 당뇨병 위험 요인 중 하나인 염증을 감소시켜 항당뇨 효과를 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고수 씨앗과 고수풀에는 당뇨병 환자에게 흔하게 발생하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 고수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심장 건강과 관련된 문제를 예방하는 데 좋은데요. 연구에서도 고수 섭취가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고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여주는 효능이 있으며 자주 고수를 섭취하는 사람은 심장병의 발병 위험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아침 공복에 마시면 인슐린 분비를 자극해 자연스럽게 당뇨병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마법의 고수씨 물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일반적인 차처럼 끓여 마시는 방법으로 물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고수 씨앗 밥숟가락으로 한 스푼을 넣고 끓여 마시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끓이지 않고 만드는 것인데요. 고수씨를 갈아서 밥숟가락으로 두 스푼에서 네 스푼을 물 일 리터에 섞어 저녁부터 아침까지 방치한 후 거름망에 걸러 아침 공복에 마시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만든 고수물을 아침 공복에 한 컵 마시고 하루 중 두세 번으로 나눠 마시면 당뇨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고수씨와 고수잎 섭취가 일부 사람들에게는 좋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임플란트를 하신 분이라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고수는 중금속과 상호작용을 해서 즐겨 먹거나 다량으로 섭취할 경우 임플란트 골절 지지대가 부식될 위험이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연구에서는 고수잎과 고수씨앗이 태양광선에 의해 피부 알레르기가 발생하는 광과민성 피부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고 밝히고 있기도 합니다. 고수는 혈압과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관련 약물을 섭취하고 있다면 약물 상호작용이 발생할 수 있어 자주 먹거나 다량 섭취하는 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고수는 특이한 향과 맛으로 호불호가 아주 강한 식품입니다. 고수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식단에 포함시켜 다양한 건강 문제와 당뇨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수만을 집중해 섭취하기보다는 다양한 음식들과 함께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이 여러 가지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임을 꼭 기억하세요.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